아, 터미널! 나 그것도 요즘 자꾸 쇼츠에 떠가지고 봤어. 그 다리 슬로우 내려가는 거 그거 아님? 너네 내가 그런 거 하면 비웃을 거면서. 아니, 저 조그맣고 잼민이 같은 여우신 녀석이 터미널을 춘다, 키키. 이러면서 다 개 비웃을 거면서 바라는 척이에요. 확 그냥! 한 대 맞을래? 두 대 맞을래? 세 대 맞을래? 그치.
게 귀여울 것 같.
리제 선배가 쳐주는 거 보면은 무조건 웃음기가 나오긴, 웃음이 나오긴 나오겠지.
부키의 터미널 상상하니까 밥알이 익어가.
당연히 보기만 해도 웃음이 똑같이 나오긴 하시겠죠. 근데 제가 추는 거 보고 웃음이 나오는 거랑 리제 선배가 추는 거 보고 웃음이 나오는 거랑 다른 의미로 웃음이 나오는 거잖아요.
하 우습게 보네. 겁나 섹시하다고 오빠 할 건데.
뻔뻔하네.
야, 그 자신감을 가져. 그 너 다리는 크크 길잖아. 크크. 하나 크크.
<laughs> 아니, 맞긴 한데 키키 빼고 말해. 말하면서 웃지 마.
부키가 때려봤자 마사지라는 나쁜 말은 no no.
이 진짜 싸가지가 바가지시다. 지금 말하면서 에 근데 네 다리가 <laughs> 길긴 하잖아.
그가 춤추면 율동이지.
<laughs>
시부키가 추면 정말 가슴이 벅차올라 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.